2022학년도부터 운영될 통합대학 교육과정 개편은 지난 8월 공청회를 시작으로 11월 중 학내기구 심의와 개편안 확정과 교육과정표 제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교육혁신처 교육과정 개편 특별위원회는 대학의 구성원을 대상으로 2022학년도 통합대학 교육과정 교양 및 전공 주요 내용을 보고하고 의견 수렴과 질의응답을 받았습니다. 교육과정은 교양과 전공으로 나뉘어 개편되는데 교양 교육과정은 기존 4개 영역을 3개 영역으로 축소 후 명칭을 변경하고 융합교육이 중시되는 대학교육의 변화에 따라 디지털 리터러시 영역이 추가됩니다. 필수 과목 다양화로 모든 영역에서 학생 선택권을 강화하는 것도 개편에 포함됩니다. 전공교육과정은 다전공 및 융복합 교육이 강화됩니다. 융복합 다전공 활성화를 위해 연계전공, 융합전공, 학생 설계전공과 같은 기존의 복수 전공 외에 마이크로 디그리가 도입됩니다. 마이크로 디그리는 시간이나 학점 단위로 교과목 이수 결과를 조합해 정규 학위를 취득하는 교육과정으로 국내에서는 한양대 등 일부 사립대와 강원대 등 국립대에서 제도를 도입해 운영 중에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선택권을 높이고 또 시대에 부응하는 어떤 새로운 지식이나 이론을 접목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회를 권장하는 것이 주 목표였고요. 결국은 그런 부분들이 학생들의 이제 진로나 취업에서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대학 교육의 혁신이 요구되는 지금 통합대학 교육과정 전면 개편이 경상국립대 학생들의 교육 만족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GNU 뉴스 정혜인입니다.